프랙탈 딜레마, 에너지 혁명의 두 얼굴. 어느 날 대체에너지 연구소에서 근무하고 있던 알렉스는 교수님의 놀라운 발견을 들었습니다. 그 발견은 무한급수를 이용하여 에너지를 무한대로 생성할 수 있는 방법이 있다는 이론이었습니다. 알렉스는 교수님과 함께 이를 실험해보기로 결심했습니다. 알렉스와 교수님은 프랙탈 원자라 불리는 새로운 원자를 발견했습니다. 이 원자는 무한급수의 성질을 가지고 있어 끝없는 에너지를 생성할 수 있었습니다. 두 사람은 이 프랙탈 원자의 힘을 이용하여 지구의 에너지 부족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가능성을 보았습니다. 그러나 그들은 프랙탈 원자를 사용해 에너지를 생성하는 과정에서 예상치 못한 부작용을 알게 되었습니다. 원자의 무한에너지 생성 과정에서 일종의 시공간 왜곡이 발생하여 주변 환경과 물질들에 영향을 미쳤습니다. 이것으로 프랙탈 원자에 의한 에너지 생산의 위험성이 드러났습니다. 알렉스와 교수님은 이 위험한 상황을 해결하기 위해 프랙탈 원자의 안전한 활용 방안을 찾기로 했습니다. 그들은 실험실에서 끊임없이 연구를 이어가며 다양한 시행착오를 겪었습니다. 이 과정에서 알렉스는 프랙탈 원자의 시공간 왜곡 현상을 제어할 수 있는 이론을 고안해냈습니다. 이 이론은 프랙탈 원자의 에너지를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는 가능성을 제시했습니다. 그러나 이 이론을 실험실에서 증명하기란 쉽지 않았습니다. 알렉스와 교수님은 여러 차례 실패를 겪었으나 그들은 끈질기게 연구를 이어갔습니다. 그 과정에서 그들은 다른 연구원들과 협력하게 되었고 이들과 정보를 교환하며 연구를 발전시켰습니다. 한편 프랙탈 원자의 발견과 관련된 소문이 세상에 퍼지기 시작했습니다. 세계 각국의 정부와 기업들은 이 무한 에너지원을 통제하려는 욕심을 갖게 되었고 알렉스와 교수님의 연구에 관심을 가지게 되었습니다. 그들은 이 무한 에너지를 무기로 사용하거나 국가적 이익을 추구하는 데 활용하려 했습니다. 알렉스와 교수님은 이러한 압력에도 불구하고 그들의 연구를 지켜내기 위해 힘썼습니다. 하지만 불행히도 타국의 스파이 연구원 한 명이 프랙탈 원자와 관련된 기술을 빼돌리는 데 성공했습니다. 스파이가 속한 국가는 이 기술을 이용해 국가적 이익을 추구하려 했지만 그들은 이 프랙탈 원자를 올바르게 제어하는 방법을 충분히 이해하고 있지 않았습니다. 결과적으로 스파이가 속한 국가는 무리하게 프랙탈 원자를 에너지로 사용하려 시도했습니다. 그러나 그들이 만든 장치는 프랙탈 원자의 시공간 왜곡을 제어하지 못하게 되고 심각한 결과를 초래했습니다. 이로 인해 해당 국가의 일부 지역에서는 시공간의 극심한 왜곡이 발생하게 되어 인간과 건물, 자연환경이 마치 소멸한 듯 사라져버렸습니다. 시공간 왜곡이 점점 커지면서 알렉스와 교수님은 인류의 존재가 위협받음을 깨달았습니다. 그들은 이 시공간 왜곡을 멈출 방법을 찾기 위해 평소보다 더 몰두하여 실험과 연구를 진행했습니다. 이 과정에서 그들은 프랙탈 원자의 특성을 좀 더 깊이 이해하게 되고 결국 시공간 왜곡을 줄일 수 있는 방법을 발견했습니다. 그것은 프랙탈 원자들 사이의 양의 시공간 왜곡과 음의 시공간 왜곡을 발생시키는 원자를 짝지어 배치하는 방법이었습니다. 이렇게 하면 양의 시공간 왜곡과 음의 시공간 왜곡이 서로 상쇄되어 프랙탈 원자의 에너지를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는 환경을 조성할 수 있었습니다. 그들은 이 아이디어를 국제과학 커뮤니티와 공유하였고 전 세계의 과학자들과 협력하여 짝지어진 프랙탈 원자를 이용한 시공간 왜곡 상쇄 장치를 개발했습니다. 이 장치는 무한 에너지를 생산하면서 동시에 시공간 왜곡을 최소화하여 인류가 안전하게 무한 에너지를 사용할 수 있도록 해주었습니다. 알렉스와 교수님은 이 장치를 세계 각지에 배치하여 시공간 왜곡이 커지고 있는 영역을 조절하고 회복시켰습니다. 이로 인해 시공간 왜곡이 점차 멈추게 되어 인류는 위기에서 벗어나게 되었습니다. 이 경험을 통해 알렉스와 교수님은 에너지 사용에 대한 국제적인 협력과 제도의 중요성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그들은 국제과학 커뮤니티를 통해 전 세계의 과학자들과 협력하여 프랙탈 원자를 활용한 에너지 생산에 대한 안전한 방법론을 마련하기 시작했습니다. 이 과정에서 많은 국가들은 프랙탈 원자를 무기화하거나 국가적 이익을 위해 사용하는 것을 포기하고 전 세계적인 에너지 문제 해결에 기여하기로 합의했습니다. 덕분에 인류는 무한한 에너지 속에서 평화를 맞이했습니다. 알렉스와 교수님은 노력을 인정받아 국제적 명성을 얻게 되었고 프랙탈 원자 기술은 세계 각국의 에너지 부족 문제 해결에 기여하게 되었습니다.